차 보러 갔거든요.
그러니까 뭐가 팔십구만
그 주이 주이즈 그
주주.
주이즈 아세요?
응.
에어 에어 그러니까 부가부 버터플라이보다 더 잘 나가는 게 하나 있어요. 그거가 뭐 예, 예, 예.
그거 폴딩 착 되는 거?
그게 그 아줌마가 말하는 게 이거 안전바까지 하면 팔십구만 원이래요. 근데 공무에서 팔십육만 원인데 왜 백화점이라고 그러는 거야?
그런 거야. 귀여운 내 새끼. 내 새끼야. 새끼야. 새끼야.
<laughs>
그렇게 좋을까? 이거 하나 하면서 아주 그냥 뿌듯해하네.
그러니까
오. 더 귀여워. 더 귀여워 죽겠어.
이제 혼자서 방향 전환을 할 수 있어.
있는데 내 집에 가면 세 개.
세 개나 있어? 이모부한테 주면 되겠다. <clears throat> 저거 저렇게 꺼도 돼?
어?
응. 나 사진 찍고 있어?
응.
왜?
아, 윤우 너무 귀여워서 비디오 찍고 있었어. 나중에 윤우가 커갖고 윤우 이 어렸을 때 비디오 보고 싶거나 그럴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이모가 이렇게 찍어두는 거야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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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라일라가 오빠 되게 좋아하나 봐. 오빠 옆에 딱 붙어갖고 저렇게 오빠랑 있네. 응?
I get a latte? 전혀 못 고르겠어요. I can't decide at all.
I can't decide at all.
I'm worried about icy roads.
I'm worried about icy roads.
보여?
응.
I'm worried about icy roads. 정말 평화로운 날이에요.
아주 그냥 좋아요.
좋아?
손을. 요 고기를 누르면 계속 소리가 나니까 고기를 또 한다?
응.
아이, 재밌어. 이런 거 처음 만져봐, 그지?
응. <laughs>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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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에잉. <laughs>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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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감사합니다.
뭐 먹을 거야?
아, 언니, 나 진짜 모르겠어. <laughs> 진짜 웃겨. 얘 왜 이렇게 먹는 거야?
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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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 산태였어요, 여기. 여기 산태였어요. 여기 불이 났대.
우와.
우리 레고 헬리콥터도 만들었까?
그래.
레고 헬리콥터는 먼저. 엄마, 글자 레고 헬리콥터 이거 만들어 와봐.
아. 알았어.
어, 아까 전에 봤죠? 이거, 이거 좀 봐.
응?
Let's go. 어, 이거 좀 봐. 콩콩콩. 콩. 와! 콩콩콩콩콩. 이모, 스패치컬.